자, 오늘은 경상남도 거제시 남부면 다대리에 자리하고 있는 토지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물건의 이제 입지나 위치로 봤을 때는 어, 펜션이나 어, 캠핑장, 카라반 그런 용도로 좀 활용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요. 어, 여러분들도 보시고 한번 좀 판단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물건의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입니다. 자, 여기가 거제도 이제 시내 고현 쪽이 되겠고요. 자, 오늘 물건지는 남부면, 그러니까 가장 남쪽, 거제도의 가장 남쪽 편에 남부 순환도로에 근접한 위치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다대항 여객터미널 그 인근에 또 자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주변에 관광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펜션이나 관광객 유치를 위한 사업하실 분들, 카라반, 뭐 캠핑장 뭐 이런 용도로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제 시내로부터는 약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물건지 기준으로 해서 보시게 되면 자, 학동 흑진주 몽돌 해변도 있고요. 바람의 언덕 신선대, 해금강, 그리고 여차 홍포, 그리고 여차 몽돌 해변, 그리고 조금 더 내려가면 여차 홍포 전망대도 있고 주변에 관광지가 많아요. 그리고 해당 매각 물건지 바로 인근으로 해서는 다대항 유람선 관광터미널, 어, 여객선 터미널이죠. 여기가 외도를 오가는 배편 정기여객선이 운항을 하는 곳입니다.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주춤한데요. 어, 외도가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관광지들, 어, 그런 것들을 두루 활용할 수 있는 위치라서 어, 펜션이나 야영장, 캠핑장 용도 추천드려봅니다. 자, 조금 축소를 해보게 되면 외도가 여기에요. 여기. 여기가 외도죠. 여기서 외도로 가는 정기여객선이 운항을 한다 보시면 되고요. 자, 조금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다대항이 되겠고요. 여기가 이제 마을인데, 마을 이제 들어가기 전에 바람의 언덕이나 이제 학동 몽돌에서 이쪽으로 넘어오게 되면 마을 닿기 전에 오른쪽에 자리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자, 물건지를 오는 길 쪽에도 펜션들이 많아요. 쭉 이렇게 관광지들이 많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오늘 물건 위치도 그런 용도 보시면 좋겠다 싶고요. 자, 보시게 되면 여기가 순환도로예요. 남부쪽 순환도로고, 자, 이면길이 이렇게 있는데 그 이면길에 접해 있는 자, 오늘 땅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자, 땅 모양은 요렇게 생겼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필지예요, 두 필지. 자, 총 토지 면적이 육백육십오 평이고요. 지목은 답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의, 어, 계획관리지역의 자연 취락지구거든요. 건폐율 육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 나오는 개발하기 좋은 땅입니다. 주거 및 상업 용도 다 가능하고요. 이 이제 메인 도로로 오수관로가 지날 것으로 보여지기에 조금만 땡기면 근린시설, 뭐 카페라든지 다용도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땅이 평평해요. 평평하고 주변 땅들도 평탄하기 때문에 조금 더 추가로 매입해서 카라반 요런 용도로 활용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바다가 지금 상당히 가깝거든요. 여기가 지금 바다인데 물이 좀 빠지면 갯벌이 되고 물이 차면 여기까지 들어차거든요. 여기가 이제 선착장이지 않습니까? 여기 바다가 조금 아리까리해요. 조금 지대가 높으면 잘 보일 텐데 지대가 높지 않아서 바다가 그렇게 잘 보이는 땅은 아니다. 위치상으로는 잘 보여야 하는데 여기가 땅이 지대가 높지 않다. 그게 아쉬운 대목이에요. 하지만 바닷가 근접하고요. 상당히 가깝잖아요. 그리고 다대항 유람선 터미널도 있기에 캠핑장, 펜션 용도 나름 좀 추천을 드려봅니다. 자, 다시 한번 토지의 자, 모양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생겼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국유지의 이제 도로입니다. 도로. 자, 항공 촬영으로 모습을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대략적으로 그림을 좀 그려볼 텐데요. 요렇게 생겼어요. 자, 이해되시나요? 요렇게. 자, 여기가 남부순환도로 이 차선 도로고요. 요 옆길로 이렇게 쭉 올라가도록 길이 트여 있죠. 큰 차도 진출이 가능한 지적상 도로입니다. 자, 땅은 이렇게 생겼고 바다는 이쪽이죠. 그리고 자, 다대항 유람선 터미널 쪽이 이쪽이고요. 이쪽으로 이제 나가게 되면 큰 바다가 됩니다. 자, 바다는 이쪽으로 볼 수가 있는데 여기 땅이 지대가 높지 않다는 게 참 아쉬운 대목입니다. 조금만 올라 앉아 있으면 바다도 보이고 참 좋은 땅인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쉽죠. 자, 이번에는 뒤쪽에서 모습을 담아 보는데요. 자, 땅은 뭐 대략 뭐 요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거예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 차선 도로에서 이면길 요렇게 들어오는 길에 접해 있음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다 접해 있습니다. 자, 바다는 요쪽에 자리를 하고 있다 보시면 되고, 선착장은 이쪽, 나가는 바다는 이쪽으로 나갈 수가 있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요 땅들이 좀 있죠. 이쪽에도 있고, 그래서 평수 좀 크게 해서 야영장 형태로 개발을 하면 어떨까. 캠핑장도 괜찮고요. 카라반 형태의 캠핑장도 괜찮고요. 자, 이번에는 다른 각도입니다. 자, 땅은 뭐 요게 정, 백 퍼센트 정확한 건 아닙니다. 제가 대략적으로 그린 그림이라서. 자, 요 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메인 도로 있고 이면 길 요쪽으로 연결이 되죠. 자, 요쪽이 이제 바다 쪽 다대항 쪽이 되겠고요. 요 뒤쪽이 이제 바람이 안 들어가고 신선대 학동 몽돌로 쭉 이렇게 이어지는 길입니다. 저쪽 방향이 해금강 쪽인 것 같아요. 바람이 안 들어가고 좀 가깝죠. 그래서 관광지, 관광객 유입을 위한 개발 형태로 활용을 하시라 말씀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본 모습입니다. 자, 경계는 뭐 대략적으로 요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차선 도로 이면길 이렇게 접해 있죠. 자, 육백육십오 평의 지복답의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의 땅이 되겠습니다. 바다는 이쪽입니다. 다대항 쪽요. 자, 이번에는 경매지를 보겠습니다. 자, 이공이공 타경 만 이백칠십칠 번이 되겠고요. 토지 면적 육백육십오 평입니다. 자, 감정가가 사억 육천사백, 평당으로 따지면 약 칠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 어, 주변 호가가 칠십이에요. 칠십. 거래되는 가격은 육십에서 칠십 사이고요. 저희가 이쪽 물건을 가지고 있어서 정확하게 알고 있는데 그 정도 보시면 돼요. 이게 실제 거래가, 호가가 반영된 감정가라고 보여지고요. 자, 내려보시게 되면 음, 자연취락지구 뭐 계획관리지역 되어 있고요. 어, 등기상의 낙찰자 인수권리나 하자는 없는 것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임차 내역도 없고요. 다른 문제 될 것은 전혀 없습니다. 자, 이번에는 거래가 한번 볼까요? 자, 해당 매각 물건이 제가 보니까 이천십오 년하고요. 십육 년에 삼억 육천칠백에 거래가 됐어요. 두 필지거든요. 자, 주변에 최근 거래가가 없어서 비교하기는 좀 어렵습니다만은 이쪽으로 가보게 되면 보시면 육십육만 원도 있죠. 그죠? 어, 사십만 원대도 있기도 한데 호가는 칠십이에요. 칠십. 오십만 원 있고 여기도 오십만 원 있네요. 자, 육십만 원대 거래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십 년에 육십오만 원에 거래된 이력도 있고요. 이 땅들이 고만고만하거든요. 특별히 좋은 땅이 아니라 다 지대가 비슷하기 때문에 뭐 조건이나 입지 여건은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오늘 물건도 뭐 시세에 준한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 참고를 하셔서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펜션이라든지 카라반 캠핑장, 야영장 쪽에 거제 쪽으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임장 다녀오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어, 바닷가 가깝기 때문에. 어찌됐건 한번 유찰되고 살펴보자. 제 개인적인 의견은 그렇습니다. 자, 기본적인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바로 현장 영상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남 거제시 남부면 다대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토지입니다. 네, 이 차선 국도 옆에 자리하고 있는 오늘 해당 물건 토지입니다. 저기 조금만 앞으로 가시면은 바다도 있습니다. 바다에 인접한 그러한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총평수 육백육십오 평, 지목, 농지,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평평하게 되어 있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여기가 경계면이고요. 이쪽으로 쭉 해당 물건입니다. 네, 여기 경계면을 일직선상으로 따라오셔서 예, 이렇게 해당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한 이쯤이 예, 해당 물건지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대략적인 그런 예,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한 이쯤, 이쯤부터 이렇게 예, 안쪽으로 이렇게 예, 해당 물건 경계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이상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